배팅 시작해 이제. <laughs> 걸어.
물고 물고 뜯고 뭐 그냥.
그거 가면 돌릴까? 10,000원씩 걸기.
걸어요? 놔, 빨리.
걸어.
놔.
잠깐만.
이쪽 들어.
나는 양쪽에 다 걸려.
다시 물고 늘어지고.
그 중간에 닦으려면은 합의 두 개 배수.
뭐 바꾸는 거야? 5점인데.
안경 바꿔 끼고 막 이런 거야?
아니 5점인데 안 바꿔. 네트.
이게 베스트 때 딱.
5점이냐고.
5점이면 바꿨으니까 5세트니까. 저 수건 좀 버렸으면 좋겠는데.
돼, 돼.
네, 됐어. 됐어, 여기 놔도 돼.
저 심판이 상당히 서비스적이고 제대로 바꿔봤는데?
이거 포인트 중요하다.
야, 야. 물고 뜯고 물고 뜯고. 좋아.
바꿔야죠. 물고 뜯고.
물고 뜯고.
이가
이가. 피해, 피해. 이게 타임이 썼는지 모르지만.
광고료 받아야 되겠네.
좋아, 좋아.
숨 막힌다.
아,
아유, 뭐 3일은 그래도
여기.
어.
한 번도.
된다, 돼. 네트가 네트가 되면 됩니다, 그냥.
럭키볼이.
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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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
아니, 여기 화면 잘 나오라고.
화면
아니, 바닥 닦는 건지 알고 화면을 그러시니까.
같은 줄 알아. 가위바위보 했어? 그래가지고 어떻게 생각이 안 나. 안 터져?
와, 조성규.